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귀여운 산리오 플로키 인형을 만나보세요. 다양한 종류로 선택할 수 있으며 현재 할인 중이니 빠르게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주영 산리오 시나모롤 플로키 인형은 귀여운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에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주영 산리오 마이멜로디 플로키 인형은 부드러운 촉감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아요. 크기도 적당해 활용도 높고 선물로도 제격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주영 산리오 헬로키티 플로키 인형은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귀여운 색상으로 소중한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주영 산리오 포차코 플로키 인형은 귀여운 디자인과 다양한 변형 가능성으로 아이들에게 최고의 선물입니다. 미니 사이즈로 손에 쏙 들어와 아이들이 더욱 좋아해요.